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0절. 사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그는 곧 여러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였다. 아멘. 로마서 10장 첫 줄을 읽게 되면 우린 사도 바울의 마음 속에 있는 것, 그의 가슴 속에 담겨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매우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1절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내 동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내 기도의 내용은 그들이 구원을 얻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가득하게 차 있었던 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래서 구원을 받는 거였습니다. 구원을 받는 것. 우린 사도 바울 하면요, 이방인의 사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방인의 사도. 그러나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요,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가 된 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처음에는요, 자신과 같은 민족이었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유대인들이 자신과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그들이 구원받는 것을 소망했습니다. 근데요, 유대인들이 듣기를 거부하자 사도 바울은 그때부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을 채우고 있는 것, 그의 마음속에 가득했던 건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것, 그래서 구원을 받는 거였습니다. 이 말이 사실인 건 사도 바울의 사역의 시작을 보면 매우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으로 신약 성경에 그리고 위대한 선교의 역사에 등장하는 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고 그는 3일 동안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뵙고 3일 동안 움직이지를 못해요. 비늘 같은 것이 눈을 덮어서 앞을 못 보고 사도 바울은 먹지도 그리고 마시지도 못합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은 아나니아가 사도 바울의 회복을 돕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기록된 사도 바울의 회심을 시간의 흐름을 따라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회심 전의 모습입니다. 회심 전의 모습. 사도 바울이요, 대제사장의 승인을 받아서 현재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쿠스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떠납니다. 다마스쿠스는요, 예루살렘에서 다마스쿠스까지는 대략 240km가 되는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근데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을 수만 있다면 그런 거리를 상관하지 않고 떠납니다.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위협하면서 살기를 띠고 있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여러 회당으로 보내는 편지를 써달라고 하였다. 그는 그 도를 믿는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묶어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는 것이었다. 사도 바울은요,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대제사장의 명령을 받고 사도 바울과 함께 움직였던 다른 일행들은요, 예수님의 모습도 그리고 그분의 음성도 듣지 못합니다. 오직 사도 바울만 예수님을 만납니다. 사도행전 9장에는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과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일행들 사이의 대조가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와 동행하는 사람들은 소리는 들었으나 아무도 보이지는 않으므로 말을 못하고 멍하게 서 있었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손을 끌고 다마스쿠스로 데리고 갔다. 그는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사도 바울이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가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이제 주님이 아나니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가거라. 그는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가지고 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아나니아의 기도로 사도 바울은 회복이 됩니다. 아나니아가 떠나서 그 집에 들어가 사울에게 손을 얹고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그는 시력을 회복하였다. 그리고 그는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다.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몸 상태로 회복이 됩니다. 몸은 예전 상태로 돌아왔지만 그의 마음과 그의 생각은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도행전 9장 20절은 몸이 회복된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그가 무엇을 했는지 알려줍니다. 사도 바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그는 곧 여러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였다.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되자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한 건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 즉 복음을 전한 겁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회심하는 데 걸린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불과 6일에서 7일 정도입니다. 결국 일주일 사이에 다른 마음과 다른 생각을 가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이제 사도 바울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변하지 않아요.
바울은 죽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분이 우리 모두의 구세주임을 증거하고 선포하면서 삽니다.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이 변하지 않은 이유는, 그의 이런 모습이 변하지 않은 이유는 그의 마음 안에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 안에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일말의 주저함도 없이 곧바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사람은 자신 안에 있는 것이, 자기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머릿속에 품었던 생각이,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들이, 그리고 가슴속에 안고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옵니다. 2023년 9월 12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 당시 대통령 영부인이었던 김건희 씨는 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경복궁을 찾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경복궁이 문을 열지 않는 관람이 불가능한 휴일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국가유산청에 전화를 걸어 문화재 보존 차원에서 개방을 허락하지 않은 경복궁의 문을 열게 합니다. 김건희 씨는 이미 그 전에 국가유산이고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종묘에서 지인들을 불러서 차를 마신 적이 있습니다. 차를. 이날 역시 개방을 불허한 종묘의 공식 휴일입니다. 근데요, 김건희 씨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아랑곳하지 않아요. 우린 사극 드라마에서 신하들이 왕들한테 종묘사직이 위태롭습니다라는 대사를 종종 듣습니다. 종묘사직이 위태롭습니다. 종묘가요, 모욕되고 훼손된 때는 일제강점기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일제시대에 종묘가 모욕을 당하고 일부가 파손되었다는 겁니다.
종묘는요, 국가의 재난이나 위기가 닥쳤을 때 왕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국가와 백성을 생각하면서 마음을 가다듬는 곳이라고 합니다. 김건희 씨는 이런 종묘를 찾아가 지인들을 불러 모아놓고 사교의 시간을 갖습니다. 9월 12일 김건희 씨는 국민이 부여한 공적 힘으로 자신의 사적 관심을 채웁니다. 닫혀있던 경복궁의 문을 여는 것은 물론이고 함부로 입장할 수 없는 경회루 2층에까지 올라갑니다. 이건 그날 찍힌 사진입니다. 김건희 씨는 민소매 옷차림에 허리에 손을 얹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발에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 일명 짝다리로 서 있습니다. 그녀의 이런 태도는요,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김건희 씨는 경복궁 가장 중심에 있는 근정전에 올라가 왕의 의자인 어좌에도 앉습니다. 경복궁 안에 있는 근정전은 가장 큰 건물이라고 합니다. 근정의 의미는 부지런히 정치한다는 뜻으로 1395년 조선의 개국공신이었던 정도전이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근정전은 조선시대 국가의 중요한 의식을 거행하고 왕이 신하들과 정사를 논하는 곳입니다. 근데요, 김건희 씨는 바닥에서 대략 1.6m 높이에 있는 용상에 올라가 왕의 자리에 앉습니다. 김건희 씨가 왕의 자리에 앉은 것, 조선시대 왕들조차 함부로 앉지 않았던 그 어좌에 앉은 건 그녀가 왕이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 어른들이라 불리우는 큰 교회 목사님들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만나 주었습니다. 이들 부부에게 교회에 다녀야 한다고 충고하는 목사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부부가 믿는 건 따로 있습니다. 이들 부부가 믿는 건 따로 있어요. 이들 부부가 믿는 건 주술적 숭배와 바로 무속신앙입니다. 이들 부부는 1895년 10월 명성황후가 일본인들에게 잔인하게 시해를 당한 그 침실에도 들어가 약 10분 정도를 머물렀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 그 어떤 대통령도, 그 어떤 대통령 부부도 이런 행동을 보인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김건희 씨의 마음속에 가득했던 건 왕이 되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 헛된 망상을 이루기 위해 주술적인 힘을 의지하는 천박한 욕망이 다였습니다. 이들 부부가 한국교회 대표적인 목사님들을 만난 건 복음을 듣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들 부부가 성경책을 들고 다니고 구약 성경을 통째로 외운다고 말한 건 어쩌면 자신들의 치부를 가리기 위한 눈속임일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예수님이 성전 경비대에 붙잡힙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지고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합니다. 이 당시 빌라도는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이고 갈릴리 땅을 통치하는 왕이 있었는데 바로 그 왕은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 이 헤롯 안티파스가 바로 세례 요한을 죽인 사람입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가 마침 예루살렘 지역을 방문하자 빌라도가 예수님을 그에게 보냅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던 이유, 헤롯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이유, 바로 그 이유는 복음을 듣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던 건 아닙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이유는 바로 호기심입니다. 호기심.
예수님에게 기적을 요구하고 무슨 말을 해보라고 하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자 헤롯은 예수님을 마음껏 업신여기고 조롱한 후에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헤롯의 마음속에 가득했던 건 유치한 호기심과 천박한 관심이 다였습니다. 저는요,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예수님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요, 헛된 욕심과 악한 욕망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세상적인 관심과 성숙하지 못한 호기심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저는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채워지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으로 가득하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놀라운 축복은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채워지면 우리 안에 열심이 생기고 선한 일을 꿈꾸며 바른 일을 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근데요, 우리의 삶은요, 비록 좋은 일을 해도, 굉장히 착한 일을 해도요, 때때로 욕을 먹고 비난을 듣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린 욕을 먹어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우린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고요, 희망을 간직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이 이 진리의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과 생각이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 오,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 내 삶에.